안녕하십니까. 인문학 연구소 인연입니다. 이번 시간부터는 제가 그동안 우리나라의 어떤 범죄자들을 다루었었는데 그것을 벗어나서 세계의 범죄자들을 다루는 시간, 그 첫 번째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계의 범죄자들 첫 번째, 브라질에 등장한 비질란테 페드로 필류. 1. 미드 덱스터의 실존인물 페드로 필류. 미드 덱스터는 일종의 살인범 잡는 살인범의 이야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머니가 끔찍하게 살해당하는 현장에 있었던 어린 덱스터를 경찰관이었던 해리 모던이 데려다가 양자로 키우게 됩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이 덱스터가 사이코패스 살인마의 본성이 잠재되어 있었다라는 사실을 알고 나서 이 해리 모던이 그 본성을 이용해서 살인마를 잡는 살인마로 교육을 시키게 되고, 경찰 아버지 덕분에 완벽하게 자신의 본성을 감춘 덱스터가 마이애미 시경의 혈흔 분석가가 되어서 범죄 현장에 파견이 되고요. 그리고 그 현장에서 스스로 범인을 유추해서 수많은 다른 범죄자들을 처단하는 그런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제가 꽤 즐겨 보았던 미드였는데 이런 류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볼만한 영화라고 추천드리고 드라마라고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얼마 전 국내에서도 반영이 되었던 비질란테 역시 제대로 처벌되지 못하는 범죄자들을 경찰대생인 김지용이라는 인물이 추적해서 사적 심판을 내린다라는 이야기가 있었죠. 이게 어떤 면에서는 이게 비슷하다라고 느낄 수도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브라질에 이와 유사한 행각을 벌였던 범죄자 페드로 필류가 있었습니다. 1954년 6월 17일 브라질의 한 시골에서 태어난 페드로는 어린 시절부터 아버지의 끔찍한 가정폭력에 노출되어 있었습니다. 오죽하면 페드로가 엄마의 뱃속에 있었을 당시에도 아버지가 엄마를 구타해서 페드로는 태어날 때부터 머리에 골절이 있었다고 합니다. 물론 이런 아버지의 폭력은 페드로를 향하기도 했기 때문에 페드로도 역시 폭력이 굉장히 일상적이었고 그 역시 일종의 분노조절 장애를 앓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13살 때는 사촌과 싸우다가 그야말로 눈이 뒤집혀서 사촌을 사탕수수 자르는 기계에 넣어서 죽일 뻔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다행히 직전에 정신을 차리고 멈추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나 그의 폭력성은 점차 아버지를 뛰어넘을 정도로 심각해집니다. 사촌을 죽이지 않는 데에는 성공했던 페드로는 결국 얼마 후에 연쇄살인을 저지르게 됩니다. 그의 아버지는 한 고등학교의 경비원으로 근무 중이었는데 학교 주방에서 음식을 훔쳤다라는 의심을 받아서 해고되는 일이 발생했죠. 분명 아버지와 사이가 그다지 좋지는 않았을 것으로 생각되는 페드로는 이 일을 알게 되자 산탄총을 들고 가서 아버지를 해고한 부시장을 쏘아서 살해했고 바로 이어서 실제로 음식을 훔쳤을 것으로 의심되는 다른 경비원마저 살해해버립니다. 당시 그의 나이는 14살이었습니다. 이후 페드로는 상파울로로 도망을 쳤고 그곳에서 도둑질을 하면서 밑바닥 인생을 살게 됩니다. 그러다 하필 그 지역 마약상과 시비가 붙었고 페드로는 자신의 성질을 이기지 못하고 이 마약상을 죽여버립니다. 그런데 어처구니 없게도 어린 페드로가 마약상을 때려 죽였다라는 사실이 소문나면서 마약상의 상대 갱단에서 이 페드로를 스카우트해서 조직원으로 삼게 됩니다. 사람을 죽인 뒤에 그것 때문에 유명 인사가 된 거죠. 갱단에서 다른 갱단의 조직원들을 처리하는 일을 하던 페드로는 17살이 되면서 올림피아라는 여인과 사랑에 빠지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인과 뱃속의 아이까지 생기자 페드로 역시 갱단 생활에서 벗어나야겠다라는 마음을 먹게 되고 손에 피를 묻히지 않아야겠다라는 다짐을 합니다. 그러나 그의 이런 다짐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그동안 페드로에게 시달림을 당하던 라이벌 조직이 페드로의 약혼자 올림피아를 강간하고 살해한 거죠. 다시 눈이 뒤집힌 페드로는 복수를 위해서 며칠 뒤로 예정되어 있던 라이벌 조직 두목의 결혼식을 기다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라이벌 조직 두목의 결혼식 당일 페드로는 자신의 부하 몇 명을 이끌고 이 결혼식장을 급습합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상대 갱단의 두목을 포함한 7명을 살해했고 16명에게 부상을 입히면서 자신의 복수를 마무리했죠. 이후 사라진 페드로는 몇 달이 지난 뒤에 이번에는 자신의 여동생을 임신시켜 놓고도 결혼하지 않겠다라고 버티던 여동생의 남자친구를 찾아가서 총으로 살해합니다. 그의 삶은 이후로도 그야말로 대환장 파티였습니다. 바로 자신의 아버지와 어머니를 정글도, 그러니까 마체테로 살해하고 토막내서 감옥에 수감되는 일이 발생한 겁니다. 이 아버지도 참 대단하죠. 그러자 페드로는 도망자 신세임에도 아버지를 면회하러 갔고요. 그 자리에서 아버지를 칼로 22차례 찔러서 살해한 뒤에 그것도 부족했는지 심장을 꺼내어서 씹어먹어버립니다. 이후 감옥을 빠져나가는 데에는 성공하지만 결국 1973년 5월 24일 19살 나이에 체포되어 감옥에 수감이 됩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까지 있었던 일들이 모두 20살이 안 돼서 다 벌어진 일들이에요. 페드로의 분노는 죄수 호송차에서도 터져 나옵니다. 그는 호송차로 이송되던 중에 함께 차에 타고 있던 강간범을 살해해버립니다. 수많은 사람을 죽인 살인마의 입장에서도 강간범은 용서하기 힘들었던 것일까요? 아무튼 그는 결국 126년형을 선고받지만 죄수가 포화 상태인 브라질 감옥의 특성상 30년 뒤, 그러니까 2003년에 석방이 예정되어 있었습니다. 문제는 페드로가 감옥 안에서도 다른 죄수들을 살해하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는 강간범이나 살인범 등을 골라서 살해했다고 주장했지만 실제로는 그냥 자신의 마음에 들지 않는 인물들을 골라서 살해했는데 그 숫자가 47명이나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감옥에도 그야말로 한 흉악한 인물들이 모여 있는데 거기서 47명을 살해했다는 거죠. 그러나 브라질 대중들은 강간범과 살인범들을 속 시원하게 죽여대는 페드로 필류에게 열광했고요. 페드로 역시 그런 자신의 인기를 즐겼다고 합니다. 한 번은 페드로를 죽이기 위해서 다른 재소자 5명이 그를 습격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그중 3명이 페드로의 손에 생을 마감하는 일까지 벌어지면서 페드로는 교도소 안에서 그야말로 언터처블한 인물이 됩니다. 물론 추가로 형량을 때려 맞아서 결국엔 400년형까지 올랐다고는 하지만 앞서 말했듯이 브라질 교도소의 사정에 의해서 2003년에서 2007년 사이에는 석방되는 것으로 시기만 잠시 늦춰주었고요. 결국 2007년 4월 24일에 석방이 되었습니다. 이후 페드로는 더 이상 살인을 저지르지는 않았고 자신의 인지도를 바탕으로 유튜브에 범죄 관련 강의나 일상생활 영상, 틱톡 등을 통해 대중과의 소통을 이어나갑니다. 그러나 그동안 그가 저질렀던 수많은 살인의 대가였을까요?
지난 2023년 8월 3일 상파울루의 여동생 집을 방문하던 그는 그 집 앞 도로에서 괴한들에게 총을 맞고 사망합니다. 목격자에 따르면 페드로가 차에서 내리자 근처의 검은색 차에서 복면을 한 남성 2명이 총을 들고 내려서 페드로에게 총을 쏴서 살해한 뒤에 칼로 목을 잘랐다고 합니다. 브라질 어마어마한 도시네요. 정말 대낮에 사람을 총으로 쏴서 죽이고 그 목을 칼로 잘랐다고 하네요. 이후 사람들이 경찰에 신고하자 이 사람들은 다시 차를 타고 도주했고 경찰이 이 차를 발견했을 때는 이미 다른 차를 타고 도주했다고 합니다. 어린 시절부터 수많은 사람을 살해했던 페드로 필류는 분명 끔찍한 살인광이자 범죄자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브라질 대중들이 그를 응원했던 것은 어린아이나 여자는 살해 대상으로 삼지 않았다라는 사실과 그의 범행 대상이 대부분 다른 범죄자들이라는 사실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사적 보복과 심판이 응원을 받는다는 사실은 결국 그 나라의 법 체계가 제대로 작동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반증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지금 우리나라의 대한민국에서 법보다 주먹이라는 말이 각광을 받는다는 사실 역시 우리를 돌아보게 만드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들려드린 이 이야기가 여러분들의 흥미와 호기심을 어느 정도 만족시켜 드렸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